안녕하세요, 백만술입니다. 이번 한 주는 어떠셨나요? 즐거운 한 주 되셨나요? 누룩을 만든 지 한 한 달 정도가 지난 것 같네요. 음, 누룩이 완성됐습니다. 예전에 그 백종원 씨가 출연한 한 예능에서 참가자와 그 막걸리를 만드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죠. 그 프로그램에서 누룩이 중요한가 아니면 물이 중요한가 얘기가 많았었던 것 같은데, 아, 둘 다 중요해요. 술을 만들 때 물도 중요하고 누룩도 중요하고 그리고 쌀도 중요합니다. 아, 예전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 누룩에 관한 얘기인데, 어, 고려시대 때 조운흘이라는 분이 계셨답니다. 근데 이분이 강릉태수로 부임을 하면서 연일 잔치를 하셨대요. 그런데 이 집안 술 맛이 그렇게 좋았답니다. 그래서 연일 방문객들이 많았다고 해요. 너무 방문객이 많은 나머지, 야, 이거 안 되겠다, 술을 좀 맛없게 만들어야 되겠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셨대요. 그래서 그 누룩을 밟을 때 성기게 밟아라, 그러니까 뭐 설렁설렁 밟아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셨답니다. 그렇게 누룩을 만들고 술을 만드니까 술 맛이 없어졌다. 그래서 방문객이 엄청 줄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여기서 참 중요한 얘기가 나오는데, 누룩을 꽉꽉 밟아라, 뭐 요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 누룩을 꽉꽉 밟으면 그 밀이죠. 밀 사이사이에 공기가 다 빠져나갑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곰팡이 포자들이 생기지 않고 균사들이 뻗어나가는 그런 환경이 된다고 해요. 어, 참 과학적인 건데 그거 어떻게 하셨는지 잘 모르겠네요. 누룩을 밟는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음, 그런데 그 기준을 세우기가 참 모호하긴 합니다. 천구백칠십일 년에 국세청 기술연구소에서 출간한 탁주 양조 제조 방법이라는 문서가 있었대요. 그 중에 누룩 제조법이라는 게 소개되어 있는데 여기 자막으로 남겨드릴게요. 좀 긴 내용이니까 잠깐 멈추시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저는 어떻게 누룩을 밟았을까요? 같이 한번 보시죠.
이 앞뒤로 누룩 곰팡이들이 잘 앉았어요. 음, 이 보이시나요? 어, 화면상에서는 잘 안 나타나는 것 같은데 이 습이 하나도 안 빠졌어요. 이 황국균도 좀 보이네요, 이쪽에. 그죠? 잘 보이시나요? 이면도 뭐 이렇고 이렇게 잘 떴네요.
네, 잘 보셨나요? 보리와 그 볍씨를 같이 버무린 그 누룩, 뭐 새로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 경과가 좋진 않았어요. 저한테 볍씨랑 보리를 보내주신 분이 다른 분께도 똑같이 이걸 보내주셨대요. 그래서 연락을 해서 어떻게 됐는지 한번 물어봤더니 사진을 그 공유해 줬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같이 실패를 하셨더라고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아무래도 그 보리가 그 택배로 오면서 먼저 떠버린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이유는 저도 알 수가 없어요. 제가 테스트할 수 있는 장비가 없으니까. 이 누룩은 보통 실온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그리고 습도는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가 될 때, 어, 잘 된다고 하는데, 누룩이 발효되면서 그 누룩 자체의 품온이 올라가거든요. 한 사십 도 이상씩 막 올라가니까, 어, 처음 하시는 분들은 누룩에다가 온도계를 꼽으셔가지고 이 품온 관리를 해주셔야 돼요. 아니면 누룩을, 어, 망치게 됩니다. 꼭 참고해 주시고요. 얼마 전 기사를 보니까 춘천시랑 강원대가 그 협업을 해서 누룩 연구소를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어, 예전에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아, 해외의 그 효모사들 있죠. 퍼멘티스나 와이스트나 화이트랩 뭐 이런 쪽, 우리나라도 누룩에서 효모를 추출해서 이런 건조 효모나 액상 효모로 만들면 어떨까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개인이 하기에는 너무나 큰 그런 규모의 사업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힘들겠구나 하고 생각을 접었어요. 어, 그런데 지자체랑 대학교가 협업을 한다면, 어, 충분히 해낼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한국식품연구원에서, 어, 전통 누룩에서 여덟 종류의 균주를 찾아서, 음, 보급 사업을 했는데, 이거는 개인 양조자가 아닌 양조장에 이렇게 보급을 했다고 합니다. 어, 개인 양조자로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죠. 할 수 있다면 요 효모들을 한번 구해서 양조를 한번 해보는 거, 어, 요거 괜찮을 것 같아요. 뭐 구할 수 없다면 약간의 트릭을 써서 만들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뭐 마음이 내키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누룩도 완성이 됐으니까 우리 술도, 어, 이제 만들어 봐야 되겠네요. 어, 뭐부터 만들어 봐야 될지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어, 저랑은 다음 클립에서 만나는 걸로 그렇게 하시자고요. 어, 다음 클립에서 만나요. 바이.